안녕하세요 주식채널 시청자 여러분 어, 오늘 뭐 시장이 어, 지금 뭐2차전지 쪽에서 거의 이 전기전자 반도체 쪽으로 더 넘어오는 어, 이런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이 OLED 테마주들이 어, 상당히 높은 수준으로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 OLED 관련주는 LG전자 외에는 거의 전 종목이 다 상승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유기발광다이오이 관련주 전망을 한번 보시면. 먼저, LCD가 우리나라 세, 우리나라가 세계 1위였지만 중국의 이제 점유율을 넘겨줬죠. 그래서 중국이 현재는 세계 1위입니다. 어, 반면에 이제 OLED 시장이, 어, 지금, 어, 보시면 이제 LCD 같은 경우는 TV 단가가 계속 이제 하락하는 추세에 있고, OLED 시장이 지금 뜨면서, 어, 과, 이 단가가 지금 1740, 1700달러에서 1752달러로 상승하는 추세에 있고, 또 계속 이제 OLED 시장이 이제 확대되고 있는 그래서 12.1% 증가할 거라는 이런 기대감에 또이 LG 전자가 기존에 이제 OLED 시장을 이 점유했다면 현재 이제 삼성이 다시 이제 OLED 시장에 참여하면서 이 OLED 관련 주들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특징을 보시면 오늘 상한가 종목 인베니아, 야스, 선익이 이런 종목들이 이제 상한가를 갖고 실적들은 이제 이 22년도에 이제 다 적자기업이지만 어 가장 이제 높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특징은 300억대의 시총, 350억대, 뭐 이런 야스 같은 경우가 이제 천억원대가 됐죠. 오늘 상한가를 가면서 그리고 3천억대의 이런 선이기. 그래서 OLDD 어 세계 시장점이 1위죠. 이 선이기 같은 경우도. 그래서 어 이런 종목이 이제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였고 그 외에도, 뭐, 보시면 21%, LX 17%, 또 뭐, ASP 8%, 윈텍이 6%, 파인텍이 5%, 그래서 아주 높은 상승률을 보였던 종목이 OLED 관련주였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 실적이 나오는 기업들 OLED 관련주 5종목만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아트론이 한번 전에 한번 그 신고가를 쓴 이후에 약간 조정을 받으면서 이제 2등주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 HB 테크놀로지가 신고가를 오늘 쓰면서 이제 대장주로 치고 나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가격대 보시면 이제 2,600원대 그리고 어, 퍼는 8배 수준에 있습니다. 그리고 PBR이 보시면 이제 다 1배가 안 되죠. 여기 비아트론 0.76 HB가 오늘 급등했지만 0.97배 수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부채는 비아트론이 1 5로 여기 있는 종목 중에 이제 가장 낮고 시가총액도 비아트론이 1,300억대로 이제 가장 낮습니다. 그리고 2 0 0 0억대 그리고 이 lx세비코시 17% 급등을 했죠. 어 그리고 pbr은 1.9%로 얘가 이제 가장 그 프리 높은 프리미엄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 종목에. 그리고 이 무거운 삼성전자 375조의 이 300, 이 삼성전자가 오늘 급등을 하면서 1 2 9의 아주 뭐 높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퍼는 이제 여덟 배 수준에 있고 어, PBR이 1.24배. 그래서 어, 지금 삼성의 이 어느 정도 이 OLED 시장을 투자를 하기 때문에 이 유, 연관된 2차 벤더, 3차 벤더들이 아주 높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어, 그리고 H. b 테크놀로지 이 실적을 한번 보시면 흑자 전환에 이렇게 성공을 했죠. 그래서 5억 원의 이 순익을 내면서 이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섰다는 이유로 오늘 어 가장 높은 사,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LX 세미콘 국내 팹리스 1위 기업이죠. 어 얘는 이제 실적으로는 21% 이제 감소한 실적을 보였지만 현재 주가 흐름은 뭐 아주 좋은 흐름을 보이면서 연일 상승하고 있습니다. HB 솔루션, 어얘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적으로 보시면은 이제 상당히 좋은 실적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어 후공정 과정, 전공정, 후공정 과정의 이 측정 그 테스트 장비 기업이 HB 솔루션입니다. 여 보시면 어 지금 60억 대에서 435억으로 600%가 증가를 했고 매출액은 300%, 영업이익은 3,900% 증가하는 어 실적을 보여줬습니다. 계속 이제 바닥에서 상승하면서 200일선도 돌파를 했고 지금 전에 있던 그 고점 라인 때죠 2만 원대와도 상당히 가까운 거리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비아트론 얘도 뭐 실적을 보시면은 단기순이익은14% 정도 증가를 했고 영업이익도 21% 증가한 실적을 보였습니다. 평, 어, 반도체 평판 디스플레이 제조형 기계 제조 비아트론 한번요 고급 이신 고가를 쓰면서 상승을 했었고 조정 받았던 비아트론입니다. 주성인 이어 얘는 이제 27% 감소한 실적을 보여줬습니다. 이 OLED 증착 장비 기업이 주 주성이고 어 현재는 이제 바닥을 이중 바닥을 찍고 어그 다음에 이제 200일선까지도 이제 돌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